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연수구 노인복지관 어울락 더울락 카혼 강사 이경미입니다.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는지요? 네, 어르신들께서 지난 시간에는 4분의 3박자 기본적인 연주 방법을 배우시고 4분의 3박자 연주곡으로 모닥불과 동요 파란 마음 하얀 마음을 연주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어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간략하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박자 기본 연주 방법으로 오른손 한 손만 사용하는 방법, 쿵, 따, 따. 네, 베이스와 미들만 두드리는 쿵, 따, 따 연주 방법이 있었고요. 자, 이것을 응용하여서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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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양손을 사용하는, 네, 이번에는 세 가지 톤을 다 사용하죠. 베이스, 미들, 터치 세 가지 톤을 모두 사용하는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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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하는, 네, 응용된 연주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보여드리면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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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손을 교대로 사용하되 치과 따 연주할 때 팔의 높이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을 배우셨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곡 중에서 시간 관계상 모두 다 복습을 할 수는 없고요. 모닥불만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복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주세요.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인생은 연기 속에 죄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것 타다가 꺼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네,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또 차근차근 연주하시니 잘 기억이 나시지요? 오늘은 어르신들 저와 함께 8분의 6박자 곡을 어떻게 반주를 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8분의 6박자 곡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노래가 뭐가 있냐면 과수원길 같은 거, 동구밖 과수원길, 그리고 뭐 오빠 생각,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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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그리고 어머님 은혜, 어머님 은혜 같은 곡들, 높고 높은 하늘이라. 어르신들께서 의외로 8분의 6박자짜리 곡들을 동요로 많이 접하셨었어요. 자, 8분의 6박자 곡은 어떻게 반주를 하냐면 먼저 역시 오른손으로만 연주를 하시는 기본적인 패턴을 말씀드릴게요. 구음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쿵, 치, 치, 따, 치, 치. 네, 한 손만 연주를 해서 힘 조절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쿵, 치, 치, 따, 치, 치. 자, 제가 이것을 적용해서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쿵은 베이스, 따는 미들, 치은 살짝만 들어 올려서 연주하는 터치톤이에요. 자, 쿵, 치, 치, 따, 치, 치. 두드리겠습니다. 쿵, 치, 치, 따, 치, 치. 네, 역시 같은 부분을 연주하는 미들 톤과 터치톤을 연주하실 때 손의 높이 조절을 잘 해주시고 힘 조절도 잘 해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쿵, 치, 치, 따, 치, 치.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어떠한 방법이 또 있냐면 이것이 더 응용돼서 양손을 쓸 거예요. 쿵, 치, 치, 따, 치, 치를 리듬을 세분화합니다. 구음으로 표현을 하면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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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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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네, 제가 쿵, 치, 치, 따, 치, 치 할 때보다 훨씬 더 구음을 더 많이 발음을 하고 있잖아요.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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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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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정확히 6번 우리가 두드려야 할 것을 12번을 이렇게 두드리게 돼요. 손은 교대로 쓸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오른손 왼손 교대로 쓸 건데요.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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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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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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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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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사실 이렇게 직접 악기를 두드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전에 미리 구음으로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 그 구음을 느낌을 살려서 입으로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악기를 두드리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쿵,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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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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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네, 이 패턴을 충분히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패턴을 적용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어머님 은혜라는 곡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해 주세요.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은 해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 되라 이르시는 어머님은 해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네, 어르신들 잘해주셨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고 바로바로 따라해야 되는 조금 어려움이 있긴 한데요. 계속적으로는 쿵, 치, 치, 따, 치, 치 하는 패턴을 가장 많이 사용하다가 곡이 발전되어지는 이제 중간 부분쯤에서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하는 딱 네 마디만 이제 리듬을 분할해서 연주를 하도록 한번 제가 구성을 해봤어요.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하신 다음에 곡의 마무리가 돼야 하니까 푸른 하늘, 네, 이런 식으로 다시 원래의 패턴으로 돌아갑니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 되라 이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4분의 3박자 곡 반주 패턴을 한번 복습해보고, 그리고 새롭게 8분의 6박자 패턴을 배우셨어요. 그래서 동요 어머님 은혜라는 곡을 함께 연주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중간에 약간 리듬이 분할돼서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께서 영상을 보시면서 무난히 잘 따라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저는 무릎카혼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